오랜만에 다시 스튜디오에 <laughs> 컴백해서 이제 찍게 됐는데, 우리가 이제 공을 치면서 여러 가지 지켜야 될 게 되게 많잖아, 레슨을 하다 보면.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척추각 유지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잖아, 그치? 근데 특히 이제 그 척추각 유지가 공을 치고 나서 팔로스루 할 때 척추각 유지가 돼야 된다. 그러면은 스윙을 빈스윙 하면서 척추각 유지되는 느낌을 한번 보여줄래? 지금 이제 그 척추각 유지를 하려고 했어, 그치? 근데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그 척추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를 했어? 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 몸을 어떻게 이렇게 조금 더 잡으려고 했던 그런 느낌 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자꾸 이제 뭔가를 해야 된다 내지는 뭔가를 하지 말아야 된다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 스윙 중에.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내가 스윙 중에 척추각 유지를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좀 설명을 한번 해볼게. 우리가 이제 스윙을 하면서 척추각 유지도 잘해야 되고 머리도 잘 고정해야 되고 그런 이제 주문사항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근데 실제적으로 내가 척추각을 유지해야 된다 그러면, 프로님이 레슨을 이제 받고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했더니 허리가 일찍 펴지시니까 척추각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이때 더 각을 유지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잡는단 말이야. 근데 내 몸이 굉장히 불편해져. 그러면 일단 내가 이 각을 이렇게 좁혀 들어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편한데, 그래서 우리는 이 척추각 유지가 잘 되려면 사실은 이 내 척추 자체를 다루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내 눈을 잘 다루면 척추각 유지가 잘 되거든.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잘 보일지 모르지만 내가 이제 내 앞에 노란 스틱을 하나 이렇게 놨단 말이야. 그러면 이 노란 스틱이 의미하는 거는 결국은 타겟을 향해서 날아가는 공의 이제 방향, 비구선이 되겠지. 그때 우리가 공을 예를 들어 이 이제 노란 선 위에 이제 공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공을 맞추고 내 시선이 이렇게 저 비구선을 계속 따라가면 사실은 굉장히 척추각 유지가 잘 되거든. 내 눈, 내 시선의 처리가 결국은 내 척추각하고 되게 관련이 깊단 말이야. 내가 이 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몸을 이렇게 접어놓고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시선이 저 노란 스틱을 계속 쫓아가면 일단 척추각 유지가 굉장히 잘 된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공을, 머리를 내가 잘 고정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공을 땅 때렸어. 그리고 여기서 다 멈춰버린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유지하려고 하면 그런 현상이 생기고, 또 하나는 여기에서 시작 전에 벌써 내 시선이 벌써 저쪽으로 멀어져 버리는 경우. 그러면 몸이 어떻게 돼? 이렇게 펴진단 말이야. 내 사람이 재밌는 게 이 눈의 방향에 따라서 몸이 그쪽 방향으로 잘 움직이거든. 내가 이쪽으로 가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오른쪽을 쳐다보면 몸이 이렇게 돌아. 그치? 이렇게 방향을 잡겠지? 그리고 또 왼쪽으로 다시 가고 싶으면 왼쪽으로 시선을 돌리는 순간 몸이 이렇게 돌아. 그지? 이렇게 걷는 건 되게 어색하잖아. 그지? 골프에서도 내가 공이 날아갈 방향을 인지를 한 상태에서 내 시선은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프로들을 보면 공을 치고 나서 시선, 머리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되지. 그러면서 이렇게 일어나지거든. 근데 이 시선이 공을 칠 때 벌써 저쪽 내지는 이쪽. 머리를 잡아야지 하면, 자, 이 순간에 공을 치는 순간에 머리를 고정. 레슨 중에도 굉장히 그런 일이 많은데, 이제 화면에 이제 자기 모양, 모습이 나오니까, 아, 머리가 많이 움직이네요. 내가 머리를 고정해야 되겠어. 이런 말을 내가 하지 않았는데 미리 하시는 분들이 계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머리 고정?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이 하체가 전혀 써지지도 않고 몸도 먼저 돌려야지 하면 시선이 벌써 저쪽으로 벌어져 버리고, 몸을 먼저 돌리고 뭐 몸을 고정하고 그런 뜻이 아니라 내 시선이 비구선을 계속 따라가주면 다리가 이렇게 따라서 일어나지고 몸도 돌게 되겠지. 내가 보는 방향으로 몸이 돌아가는 것처럼 골프도 내 비구선을 눈으로 잘 따라가주면 척추각 유지는 자연스럽게 그냥 된단 말이야. 내가 막 이걸 잡으려고 이렇게 접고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란 얘기지. 그치? 그러면 공을 잘 때려놓고 비구선을 따라가면 몸이 어떻게 돼? 발이 잘 따라오는 거야. 그치? 근데 눈이 멈춰볼게. 눈이 멈췄어. 그러면 이쪽에서 일을 전혀 못해. 발의 느낌도 여기서 딱 스톱이 되는, 모든 동작이 다 스톱이 된단 말이야. 발을 멈추세요. 이제 뭐 오른발을 뛰지 마세요. 뭐 이런 말도 하잖아. 근데 오른발을 일부러 뛰는 게 아니라 시선이 사실은 먼저 들려 올라가니까 먼저 떨어지는 거거든. 근데 눈을 잘 생각해 보면 비구선을 따라가야지 하면 붙어 있어. 그러다가 계속 따라가면 이렇게 들려서 이제 올라가지는 거지. 발을 떼지 말아야지, 내지는 머리를 고정해야지, 내지는 척추각을 유지해야지 라는 명령어는 굉장히 복잡하고 스윙 중에 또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단 말이야. 나는 내 눈이 비구선을 따라서 올라가면 돼. 내가 좋아하는 박인비 선수의 스윙을 보면 우리가 헤드업 하는 것 같다, 내지는 뭐 공을 안 보고 친다 얘기하잖아. 근데 사실은 그 스윙을 잘 보고 있으면 박인비 선수는 비구선을 조금 먼저 따라갔을 뿐이야. 근데 척추각 유지가 잘 된단 말이야. 머리를 먼저 이런 식으로 들면서 치는 게 아니라고. 미리 따라가는 거야. 그러면 스윙이 뭐 좀 뭐 달라 보일 수 있지만, 그리고 예를 들어 머리를 고정해서 때려 놓고도 따라가지는 거야. 그러면 몸이 자연스럽게 그 방향으로 움직여지겠지. 자, 그런 느낌으로 내가 오늘 한번 쳐볼게. 자, 내 눈은 비구선을 타겟 방향으로 따라갈 거야. 일단 뭐 뒤에서 뒷카메라로 보일지 모르지만 내 몸이 여기에서 비구선을 눈이 잘 따라가 주면 나는 굳이 내가 척추를 뭐 유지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내 몸의 각이 잘 살아서 움직인다. 시선을 잡고 있다라고 자꾸 생각을 하면, 머리를 잡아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시선을 잡으면 오히려 사고가 생긴단 말이야.
그게 이제 공을 끝까지 보라고 하면 그렇게 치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렇지. 공을 끝까지 봐야겠다는 생각 자체가 여기에서 동작이 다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시선은 항상 공을 따라다닌다. 그러면 내 몸도 내 시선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반응을 할 것이다. 오케이. 그러면 나와서 한번 공을 쳐보자. 이제 이 비구선을 한번 상상을 하면서 스윙을 해보면, 자, 어떤 느낌이냐면, 자, 여기 비구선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때리고, 그렇지, 이런 느낌. 그러면 어때 지금?
네, 유지가 되죠.
유지가 됐지?
네.
그러니까 선민이 너도 이제 몸이 좀 일찍 일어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그게 이제 네 시선에 대한 느낌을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 다시 빈스윙. 둥. 그렇지. 이런 느낌이겠지. 그러면서 이렇게 일어나지는 거야. 오케이? 한번 쳐볼게. 자, 비구선이 의식이 되고, 둥. 오케이. 훨씬 좋아. 지금 영상도 저 영상을 봤더니 내가 확 펴져, 막 펴지고 막 들리고 막 이렇게 돼.
보통.
그때 우리는 눈에 대한 느낌을 좀 가져가 보면 훨씬 더 좋은 동작이 나올 수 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연습해 보실 때 몸을 어떻게 잡거나 고정의 개념이 아니라 내가 잘 따라가 보면 몸도 더 잘 반응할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내가 정해놓은 비구선으로 눈이 계속 쫓아가는 느낌으로 해보면 몸이 오히려 잘 정리되는 느낌.